오늘은 만 19세 이상이라면 스마트폰으로 사진만 찍으면 사진 한 장에 4,000원에서 많게는 8,000원까지 받을 수 있어서 간단하게 돈을 벌 수 있는 정보를 소개해 드립니다. 한 달에 최대 16만원까지 기본으로 받아갈 수 있고 일부 대상자는 20만원을 추가 지급해서 총 36만원을 받아갈 수 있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면 비슷한 방식으로 최대 100만원의 상품권을 받을 수 있는 정보까지 함께 알아갈 수 있습니다.
그 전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복지김 여사입니다. 오늘은 스마트폰만 있다면 누구나 할 수 있는 일자리 정보를 소개해 드립니다. 정부에서 공익을 위해 직접 나서서 활동하는 분들에게 포상금을 지급하고 있습니다. 공익 제보는 광범위하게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대표적으로 부정수급자 신고, 부정선거 신고, 공정거래법 위반 행위 등이 있는데 부정행위를 제보를 하면 종류에 따라 포상금이 지급됩니다. 하지만 각종 포상금이 지급되는 부정행위를 직접 적발하기란 쉽지가 않아 실제로 포상금을 수령할 가능성은 매우 적은데요. 하지만 조금 더 쉽게 적발할 수 있는 부정행위가 있습니다. 바로 우리 주변에서 쉽게 발견할 수 있는 것들입니다. 코로나 확산 이후 배달 문화가 크게 발달하게 되었는데 배달 문화가 발달하면서 이륜차의 불법 운전도 함께 늘어났습니다. 운전을 하거나 길을 걷다 보면 신호를 위반하거나 안전모를 착용하지 않는 운전자, 심지어는 인도로 주행하는 이륜차도 심심치 않게 발견할 수 있는데요. 이렇게 불법 운전을 하는 이륜차를 사진으로 촬영하여 신고하면 포상금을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포상금은 위반 종류에 따라 차등 지급됩니다. 예를 들어서 기본적으로 도로교통법을 위반한 이륜차를 신고했다면 한 건당 4,000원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중대교통법규 위반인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은 그 두 배인 8,000원을 받을 수 있고 번호판 가림이나 훼손은 한 건당 6,000원을 지급합니다. 다만 신고 건수는 최대 20번까지 포상금이 지급되는데요. 신호위반이나 중앙선 침범만 신고한다고 하면 최대 16만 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신고 방법도 간단한데요. 스마트폰에 안전신문고 앱을 설치하고 앱에서 신고하기 버튼을 누르고 사진 촬영을 하면 신고가 됩니다. 앱을 이용하지 않고 영상이나 사진을 찍어 신고하려고 한다면 위반 사실을 증명할 날짜와 시간 등을 구체적으로 확인할 수 있어야 신고 처리가 될 수 있습니다. 이 점은 블랙박스로 위반 차량을 신고해본 분들이라면 이미 알고 있을 텐데요. 스마트폰 블랙박스 앱같이 사진이나 영상에 실시간 날짜와 시간을 표기해주는 앱을 이용해주시면 정상 처리될 수 있겠네요. 이 점 참고 바랍니다.
공익 제보단 참여는 올해 말까지 상시 신청이 가능하며 한 달에 한 번 선발하고 있고, 참고로 인원 초과 시 마감될 수 있습니다. 신청은 한국교통안전공단 홈페이지에서 신청할 수 있는데, 공단 홈페이지, 공지사항, 2024년 교통안전공익제보단 모집, 제보단 지원서 접수 이렇게 직접 신청할 수 있으며, 간단하게 스마트폰으로 QR코드로 접속하여 지원서를 접수할 수도 있습니다. 신고 실적은 매월 15일까지 실적 자료를 제출해야 하는데요. 해당 내용은 공고 및 공단 홈페이지에서 한 번 더 확인해 주시면 좋겠네요. 다음은 교통위반이 아닌 도보블록이나 각종 시설물들 중 파손되거나 위험해 보이는 것이 있다면 신고하여 포상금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인데요. 이 내용은 행정안전부에서 시행하는 재난, 안전 분야의 안전신고 마일리지입니다. 특히 계절이나 시기에 따라 예방해야 하는 안전사고에 대해 신고하면 파급 효과에 따라 최소 20만원에서 100만원까지 상품권으로 지급받을 수 있습니다. 신고해야 하는 내용은 16가지가 있는데요. 불법 소각행위, 꽁초 투기 행위, 비상구 물건 적치 행위, 소방시설 파손, 낙성 위험지역, 도로, 균열, 포트홀, 옹벽 붕괴 우려지역, 비탈면 유실, 인파 밀집지역, 축제장 시설 파손, 전기시설 방치, 안전띠 미설치, 방울타리 파손, 보도블록 파손, 불법 제품 판매 및 불건전, 광고, 어린이 놀이시설 파손 등이 있습니다. 안전사고 신고 시 추첨을 통해 5만원 상당의 모바일 쿠폰을 지급할 예정이며 우수 신고자는 최대 100만원을 받아갈 수도 있습니다. 해당 내용은 5월 31일까지 진행되며 더 자세한 내용은 안전신문고 홈페이지에서 확인 가능합니다. 오늘은 우리 주변에서 위반 사항이나 안전 예방을 위해 공익 신고를 하면 포상금을 받을 수 있는 제도들을 소개해드렸는데요. 간단하게 사진만 찍으면 되는 일이라 누구나 간편하게 이용할 수 있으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공익 제보단에 참여해서 포상금을 받아가시면 좋겠습니다. 오늘 내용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